삼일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백 년이라는 긴 세월이 지났지만 일제의 잔재는 아직도 우리 사회에 깊숙이 뿌리박혀 있습니다. 일본 전범 기업들은 강제징용에 대한 사죄와 보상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전범 기업들이 만든 제품을 별다른 생각 없이 일상에서 아무렇지 않게 사용합니다. 안타깝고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가운데 경기도의회가 일본 전범기업 제품을 사용하더라도 알고 쓰자는 취지의 조례 제정에 나서 경각심을 던져줍니다. 경기도의회 제이 교육위원회 황대호 의원이 이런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학교에서 사용하는 빔 프로젝터와 카메라, 복사기 등 다양한 비품 가운데 일본 전범기업 제품에 인식표를 붙이자는 것이 조례안의 핵심 내용입니다. 황 의원에 따르면 경기도 내 공립학교 삼천이백여 곳을 대상으로 실시한 학교 물품 보유 현황 전수조사 결과 주요 비품의 일본 전범기업 제품 비율이 매우 높게 파악됐습니다. 빔 프로젝터의 경우 이 도내 공립학교들이 보유 중인 삼만 팔천여 대 중 절반인 만 구천여 대가 국산 제품이고 전범기업을 포함한 일본 제품은 만 팔천여 대로 역시 절반에 육박했습니다. 카메라는 어떨까요? 일본 제품 보유 비중이 오십육 퍼센트, 팔천칠백여 대에 이르고 캠코더는 무려 칠십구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국무총리실 소속 대일항쟁기 강제동원 피해조사 및 국외 강제동원 희생자 등 지원위원회는 도시바와 히타치, 미쓰비시 등 이백구십구 개 일본 전범기업 명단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 정부와 전범기업들은 일제강점기에 저지른 약탈과 탄압, 위안부 문제에 대해 제대로 된 사과와 보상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사정이 이런데도 우리는 지금 어떻습니까? 일본 전범기업들이 생산한 제품 사용을 대수롭지 않은 일로 여기고 있습니다. 미래 꿈나무를 길러내는 교육 현장에서는 일본 전범기업에 대한 인식교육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라나는 꿈나무들이 일본 전범기업 제품에 대해 올바른 시각을 갖출 수 있도록 교육해야 합니다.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경기도의회가 추진하고 있는 전범기업 제품 인식표 붙이기 조례 제정 운동에 관심이 모아지는 이유입니다. 인천일보TV 논평이었습니다.